아, 근데 저희 기술 노하우나 전체적인 인프라는 전혀 저희 또 계약하셔서 어쨌든 간에 청소업계 시작하는 건 맞으니까 이분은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본인의 노하우 별로 없어요. 야, 그게 뭔 개소리냐 너는. 나 내가 자꾸 존대해주고 하니까 내가 X 같아 보이냐? 내가 만나서 얘기하자 그랬지. 응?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
네 하는 꼬라지 같아서 그래 이 씨발 새끼야. 아, 존나 열받네 이 병. 내가 만나자 그랬지 개새끼야. 야, 내가 얘기해줄게. 너 환불 안 해도 돼. 내가 어떻게든 이분들 도와줘서 돈 벌게 해드릴게. 근데 있잖아, 너는 평생 후회할 거다 이 씨. 알았어? 저희 안녕첫차는 포인트 만원과 첫 이용 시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쌍둥이 대리운전을 댓글 링크에서 다운받으세요. 자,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던 이제 지입사기를 뭐라고 하냐면, 택배차만 지입사기가 아니고 차를 사게끔 유도해가지고 일을 시키는 거 우리가 통틀어서 지입사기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이걸 이제 전문용어로 물류라고도 하는데, 물류는 뭘 납품했을 때 물류인 거고, 얘네들은 이제 주선면허를 사가지고 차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거를 알선 중개를 하는 약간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스케일이 틀려. 막 천칠백짜리 할부 삼천 터트려, 삼천이백 터트려서 천오백 가져가고, 뭐 차에서도 가져가고 일감 명목으로 가져가고, 뭐에서 가져갔든 결론은 차값 빼고 다 가져간다, 뭐 이런 개념인데, 요거 할부 얼마 쓰셨어요?
삼천이백삼십만 원.
삼천이백삼십, 한 천이백 돈? 어, 그 정도 가져간 것 같은데. 여기가 먼저 연락이 왔어요. 이분이, 피해자분이. 근데 우리 단지에서 있다가 쫓겨났어요. 얘가. 이 박이라는 애가 부산에 매매상을 차려요. 공오일 지역번호 이름으로. 그래서 얘를 내가 찾아낸 거지. 부산이 되게 클린 중고차 시장이거든요. 뭐 허위애들도 갖다 몇 번 쫓겨났다고 내가 들었는데, 여기는 아무나 못해요 중고차. 자, 이제 이거를 전화해야 되는데 일단 얘한테 전화해야 돼. 박... 그 청소품 썼어요?
조금 사용한 것도 일부분 있습니다.
그게 얼마어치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백만 원 썼어 여기도.
백만 원 정도 되는.
저는 한 오십만 원치 정도 될 것 같은데 오십만 원도 안 돼요.
사진 없어요? 청소품 찍어놓은 거?
네, 요거랑 약품 세 통 정도 있어요.
이게 삼백만 원치라고. 돈 안 받아 우리. 이게 전 번호 맞죠? 자기들끼리 얘기했나? 다 안 받네 이거. 아니 내가 바로 통화를 했다고요 마지막에 얘랑.
예. 네, 통화 괜찮으세요? 네. 네, 아니 그 인원 알려주시면 네. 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하고, 그리고서 여기는 약속을 잡은 거예요. 아, 내가 바보도 아니고 부산에서 진주에서 올라오는데 안 되면 내가 얼마나 민망하겠어. 그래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마음을 딱 줘야 되겠다 이러고서 있었는데 지금 잠수 타고 있네. 여기가 거의 피해자 일 세대야 내가 보니까. 여긴 내가 봤을 때 한 오 세대 정도 되는 것 같고, 피해자분이 자기가 이제 사기 당한 거 인지를 했을 거 아니에요. 일단 일이 벌어졌으니까 이걸로 인해서 본인이 이제 창업을 한 거예요 다시. 그래서 에어컨 청소랑 입주 청소 이런 거를 청년 빗자루라고 만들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일을 하시고 교육을 여기로 보냈대. 여기는 팀장한테 교육을 직접 받았죠. 그러니까 일을 주는 거지. 자기가 똥 떼어먹고 클린 뭐 삼백, 오백 교육비면 뭐 받아먹고 인건비를 주면서 일을 가르쳐줬대요. 그래서 일을 배운 다음에 이 사람들이 이제 일을 못하니까 여기 사장님이 지금 이제 업체가 조금 잘 되니까 일이 많을 거 아니야. 그 일을 다 배분해 준 거지. 여기는 약간 뭐라 그래야 돼? 구세주지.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
나 연락처 안 받았는데 한 명이 유 하는 사람 또 새로운 번호를 제가 문자로 보내놨습니다.
네. 아, 면접관?
네, 면접관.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안 받겠지. 자기들끼리 톡에서 떠들었을 텐데.
눈치가 와.
여보세요?
어, 받았다 드디어. 와, 사장님.
누구세요?
안녕첫차라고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요.
그런데요?
사장님들 그 박 씨하고 김 씨하고 다 전화를 안 받아요. 원래 환불해 주기로 했거든요, 오늘. 연락 안 되시나요?
그 김랑 요?
예.
제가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 씨한테 전화해가지고 유튜브 업체 전화 왔는데 오늘 환불하기로 했는데, 예, 좀 전화 좀 해주시고 문자 하나만 주세요.
네네.
통화하시면.
아, 네, 통화되면 바로 문자 알려드릴게요.
안 되면 안 된다고 문자 주세요.
아, 뭐 정중하게 말씀하신 게 저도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연락하면 연락 한번 주세요.
혹시 근데 혹시 어떤 문제인지 살짝 말씀드릴 수 있으세요? 저는 뭐 알아야 되나?
본인들이 알아요. 알고 있어요. 인지하고 있어요.
아, 그냥 말만 안녕첫차라고 말, 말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사장님. 지금 뭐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화 안 받아요?
네, 전화 안 받고 제가 카톡 남겨놨거든요. 그, 그리고, 그리고 김, 이 친구는 저랑 좀 친분은 없고 그냥 제가 대표님이랑 부른 정도여서 제가 번호 알려드리는 건 솔직히 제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저랑 좀 친분이 있어서.
네. 아, 번호 있어요.
네.
근데 아마 그 인지하고 있을 건데, 왜냐면 박하고 김 실질적으로 동업자잖아요.
그렇겠죠.
제가 이제 생각을 하기에는 이해가 조금 안 갔던 부분이 천사백, 천오백짜리 카니발을 가지고 삼천만 원을 할부를 이제 터뜨리잖아요, 박 씨가. 그 돈을 다 가져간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뭐 청소용품이라고 그러고 교육비 명목도 있고 뭐 이래갖고 이걸 하는데, 저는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사기라고 생각을 하신다고요?
네.
저희 청소로 되게 유명한데 못 하시고 안 하시고 자기 단순 변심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혹여 있다면은 저는 그런 분들은 저희한테 얻어갈 거 다 얻어 가셔가지고 한 달에 삼백 내지 사백, 오백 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분들도 그렇게 버셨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안 본 분들이 있다면은 당연히 저희 쪽에서 환불 해드려야죠. 그런 거 그게 맞으니까.
그게 아니라 본인들이 이미 광고를 육백으로 내놓고 이백, 삼백, 사백 얘기하면 사장님네 광고 육백 내네요.
그리고
육백 내놓고 일자리 뭐 오더 다 준다고 그러고 그게 안 지켜줬잖아요.
사장님, 저희 그러면은 제가 사장님한테 그냥 갑자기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저희가 육백을 계약서에 보장한다고 말을 해놨나요?
네. 네.
육백 이상 버시는 분도 많고.
네, 광고에 육백 이상, 월 수익 육백 이상, 월 평균 칠백만 원.
뭘? 제가 그렇게 광고를 냈다고요? 제가?
거기 업체가요.
아, 저는 아니잖아요. 뭐 다른 사람들은 계약은 전혀 관심 없고요.
음.
저는 제가 했던 사람들한테 시킬 만큼 못한 적도 없고.
제가 한마디만 드릴게요. 정직하게 하셨다니까. 우리나라 무죄 추정의 원칙이니까 일단 내가 그 말을 믿어드릴게요.
네네네.
예, 근데 사장님네가 일단 잘못한 건 일단 세금 신고도 다 안 했어요.
그 차량 말씀하시는 거죠?
차부터 뭐 다 그냥 안 했어요. 사장님이 이미 법을 위반한 게 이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자동차 관리법 위반.
네.
사장님은 그렇게 안 나갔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육백, 칠백의 광고를 나가요. 월 평균 칠백만 원이라는 광고를 나갔고, 그러니까 사기, 취업 사기에 해당되고, 일단 탈세한 부분에 대해서 사장님들이 수당으로 회사에서 돈 받으셨잖아요.
네.
네.
터놓고 말씀드리면은 저는 뭐 관련이 뭐 그렇게 돼 있는 사람도 아니고 어차피 대표들이 책임을 질 거잖아요, 막말로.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저는 제가 계약한 사람들이 못 보는 걸 너무 싫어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책임감을 질 수 있는, 전 책임지는 사람이니까 솔직히 그거는 제가 알 건 아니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전화 좀 하라고 해주십시오.
그거 바로 전화하라고 할 거고요. 제가 다시 전화해서 그냥 환불 하라는 쪽으로 제가 좀 강력하게 어필할 테니까 사장님도 어차피 좋은 일 하시는 분 저도 알거든요.
네.
뭐.
네. 와, 나 씨, 한 시간 반 기다렸네.
대표님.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일 중이어서 혹시 제가 한 시간 안으로 전화 드려도 될까요?
아, 그렇게 하지 말고 나도 기다렸으니까.
네네네.
예? 본인 내가 지금 기다렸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해줄게.
죄송합니다.
김 씨하고 한 씨, 한 씨.
한?
네.
그분은 뭐요?
일값이랑 받아간 거 돈 받으려고 그러는 거지. 비싸게 한 거.
한 씨가요?
예. 여기는 원래 청소업체 사장님이더만.
네네네. 그 저희 쪽 계약하셔서 지금 잘하시고 계시는 분인데.
예. 예.
예, 기억납니다.
받아간 거 다 줘요. 빨리 줘요. 그냥. 아, 나 힘들어. 하실 거는 환불 안 할 거고 본인이 뭐, 뭐 알려줘서 더 잘했나.
어, 그분 지금 잘하시. 네.
이 사람이 광고해서 잘하는 거지.
아, 근데 저희 기술 노하우나 전체적인 인프라는 저희가
아, 본인의 노하우 별로 없어요. 캐치했어. 이제 모든 걸 다 알았어.
저, 네, 저희 업계에서 이제 배워갔다는 것 자체가 접할 수 있던 계기니까 사실.
하실 거는 다 안 받아. 어느 정도 뭔 얘기인지 알죠?
아,
한숨 쉬지 말고.
알겠습니다. 대표님, 이건 제가 여기 마무리는 해야 돼서 세 시까지는 제가 무조건 마무리 치고 그 전에 전화 드릴게요.
응. 네.
네, 대표님.
이제 합시다.
일단 말씀드리면 제가 현장에 일단 확인해봤거든요.
네.
그 김도영 씨가 이분은 교육 일주일 정도 받으셨고 오더 저희가 확인된 것만 지금 한 서른 개 이상 들어갔어요.
네.
상에 저희는 이행
잠깐만, 잠깐만요. 몇 개 받았어요?
서른 개까지 안 받았어요.
서른 개 안 된대요. 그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나한테 자꾸 사기쳐놓고 내가 좋게 얘기하니까 막 되게 막 그래요? 본인 환불한다며. 예?
그러니까 대표님이 그때 인원 알려주시면은 제가
어, 아니, 이런 알려줬잖아. 씨는 뭐 환불은 됐고 자기 일하면서 교육비랑 뭐랑 뭐랑 해서 한 천만 원 정도 받고 싶다 하고, 예, 김 것도는 환불하려고 그냥.
한 씨도 내용 말씀드리면은 작년 매출만 칠천만 원 나오신 분이에요.
예. 그거 본인들이 일 도와줘서 청년빗자루 만든 거 아니잖아.
저희 쪽 계약하셔서 어쨌든 간에 청소 업계 시작하는 건 맞으니까 이분은 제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야, 이게 뭔 개소리냐 너는. 나 내가 자꾸 존대해주고 하니까 내가 X 같아 보이냐? 야, 박이 너 그냥 환불하지 말고 너 그냥 안 되겠다. 이게 내가 기회를 줬는데 내가 너네 거 뭐 이십 개를 환불을 했어, 삼십 개를 했어. 내가 만나서 얘기하자 그랬지. 응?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뭘 말씀 그렇게 해. 사기꾼한테 뭐 내가 대접해줄 필요 있나?
제가 김도영 씨도 그렇고 이행 안 한 게 있나요?
그러니까 이행을 하라고 환불을 이행을 하세요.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하라고 하시면은 제가 하겠는데 이 부분은 네, 하겠다고 말씀드리는
뭐. 응. 어, 그럼 하세요. 니네가 처음부터 허위 광고 안 냈으면 이런 피해자가 안 생겼잖아요.
허위 광고가 아니라 그런 거 다 지켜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없는 사람도 있잖아. 지켜지는 분들이 많다는 건 지켜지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본인이. 아, 그러니까 내가 결론만 얘기할게.
그래서
한번 해줄 거야, 말 거야?
환불 해줘도 전액 환불은 힘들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환불하지 마시고 본인들 그냥 경찰에 다 넘기고 탈세하신 거랑 허위 광고랑 해서 하고 본인 얼굴 김 씨, 김 씨 등등 모두 유튜브에 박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가서 전액 환불 할 테니까는 용서해주세요라고 말씀하시면 절대 재미없으니까 꼭 징역을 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콜 하시면 하고 끊고 더 이상 통할 일 없어요. 나는 전액 환불을 원하고 안 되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동의하시나요?
아, 대표님, 저도 진짜 입장이
네? 입장이 뭐 사기쳐놓은 놈한테 뭔 입장을 생각해. 아, 나 진짜 욕 나올라 그러네 진짜. 씨. 그럼 야, 이전비 양보해주면 환불 줄까? 그건 아니잖아. 맞잖아. 네 하는 꼬라지 같아서 그래 이 씨발 새끼야. 아, 존나 열받네 이 병. 내가 만나자 그랬지 개새끼야. 야, 내가 얘기해줄게. 너 환불 안 해도 돼. 내가 어떻게 했는지 이분들 도와줘서 돈 벌게 해드릴게. 근데 있잖아, 너는 평생 후회할 거다 이 씨. 알았어? 네 이거 환불 천몇백만 원 안 한 거 있잖아. 내가 씨 막 꼭 이억 원어치 이상으로 내가 갚아줄게. 너 징역 꼭 보낸다 내가.
대표님 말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 환불 해줄 거예요 말 거예요? 그 김랑 통화를 해야 돼?
네.
네, 빨리 줘요.
예, 대표님.
네.
이 말이 답니다.
네.
그냥 전 대표님 말 통하신 분은 알고 뭐.
네. 그러면 내가 말 통하니까 나의 내 입장 얘기해볼게요. 교육. 이 교육이 실질적으로 여기 청년빗자루 사장님이 칠십만 원 받고 교육을 해주셨어요.
네.
그쵸?
네네.
그럼 교육비 칠십만 원만 받고 교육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광고하는 거 뭐 랑 그거 알려주는 거 뭐, 뭐 그거 돈 받고 알려줘야 돼.
네.
굳이 안 알려줘도 되잖아 그렇게.
음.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나한테 청소용품 백오십만 원어치 줬다 했잖아요. 방어 나한테 삼백만 원인가 사백만 원어치라고 그랬어요. 녹취 있어요.
아, 그거는 소비자가 말씀드리고 저희가 가져온 떠오는 금액입니다.
네. 근데 이거를 우리가 알아봤는데 이빨이 나와야 한 백만 원 초반이면 마치겠더라고.
이게 도매권 인정해 주세요. 이승환 대표님께서 그 발벗고 뛰면 그렇게 갖고 올 수 있겠죠. 대, 대신 그거 갖고 오려면 청소업 사업자 등록증도 있어야 되고요. 막말로 도매로 띄워오는 건데 그런 건.
아니 없어도 충분히 가능하던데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청소기 그거 다 쓰지도 못해서 김태현 사장님이 거기 있는 거 약품하고 밀대 빼고는 다 버리고 새로 샀대요. 방금 전에 사장님 전화해서 일 같이 하자 그랬지 김태현 사장님한테.
근데 맞아요. 김태환 씨 정말 저희랑 원래 같이 하려 했었어요.
왜 그, 그렇게 그렇게 믿음직한 분이 얘기한 말이에요 이게. 그래 뭐 한 백만 원 정도 내가 받아갔다고 했으면 나도 이해해.
네. 근데 저희가 이거, 이거는 좀 입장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건 제 입장이 아니라 저희 대변에서 말씀드리면은 그 사람은 그냥 직원인 거고 저희가 그렇게 하라고 한 적도 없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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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잘못된 게 사장님네가 운영자인데 김 씨가 그렇게 광고한 거면 사장님들의 직원을 잘못 관리해서 그런 거지.
음. 네네.
그거를 뭐 직원 핑계로 돌아, <laughs> 돌려버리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후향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후향 절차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잘못도 아니까 대표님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전체 환불 약속 드린 거고, 그리고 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만 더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그거 한번 해주시. 네.
왜냐면
그 김 씨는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본인들이 정직한 청소 문화 업체를 해서 돈 벌게 해준다면 협조할 마음이 있는데 자기한테 일 준 것도 알고 다 아는데 할 것 같으면 씨한테 가져간 불합리한 이득금은 돌려주시고, 그리고 비즈니스를 해야지 대화가 되지 않을까요?
저도 그거 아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냥 제가 얘기할게요. 본인도 잘못한 거 입장인 것 같아.
네.
그래, 사장님 말대로 객관적으로 갈 건데 잘못된 거 뱉어줄 거 뱉어주시고 없던 걸로 만들어주시고, 도대체 이 지입하시는 분들은 뭐가 그렇게 솔직해야 되고 정직하고 올바른 문화를 만들어가야 되고 이게 항상 입에 배 있어요.
네, 그것만. 네네.
사장님도 정직하게 하면 우리한테 연락이 안 오겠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마지막 말씀드리는데, 뭐 사장님이 앞으로 정직하게 하면 그건 내가 눈으로 봐야지 아는 거고, 그 전에 백 퍼센트 잘못된 걸 내가 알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 해주세요.
네. 네.
됐죠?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준비할 거 있으면.
네.
어, 그 제가 그 인적사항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계좌번호 찍을게요.
대표업체. 알겠습니다.
제 생각은 얘네가 환불한 이유는 터지면 월급 팔려서 개망신, 주주도 미안이라 다 터질 것 같으니까 뭐 이렇게 막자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여기서부터.
정말 진짜 안 될 줄 알았는데 신락 같은 희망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를 환불 받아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저 같은 또 피해자 분들이 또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걸 악용해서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끝. 끝났어요. 박수. 음. 자, 오늘도 이렇게 환불이 끝났고 또 뒤에 분들 거 계속 해야 돼요. 차량 구입하실 때, 판매하실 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신차 장기 렌트도, 차량 수출도, 차량 폐차 대행도 연락 주시면 최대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살 때, 중고차 팔 때 안녕첫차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광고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봐주십시오. 깔기만 해도 만 원 줘요. 만 원, 만 포인트 주고요. 나중에 배차하시면서 밑에 결제 방식 선택해서 포인트 결제하면 만 원 바로 사용 가능하시고, 만 오천 원짜리 한번 가실 때 쓰시면 공짜로 가시는 개념이에요. 전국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 제주도도 가능합니다. 탁송도 가능하고요. 대리운전도 가능하니까 요 댓글 링크에 제가 쌍둥이 대리운전 링크 달았으니까 많이 깔아서 한번 이용해 보세요. 광고 문의는 에이 공일공 구일육팔 구오삼오 지메일 닷 컴으로 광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광고 문의 주십시오. 먹고 살고 싶습니다. 중시. 저희 안녕첫차는 포인트 만원과 첫 이용 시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쌍둥이 대리운전은 댓글 링크에서 다운받으세요.